망막전막증이 있습니다. 망막 앞에 어, 비닐 같은 막이 하나 더 생겨서 보이는 거, 그걸 망막전막이라고 합니다. 망막전막은 가만히 두면 두께가 더 두꺼워지고, 또 두꺼워진 두께가 어, 망막 중심 부위인 황반 부위까지 번지게 되면 황반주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황반주름. 그러니까 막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사물이 변형돼 보이거나 구부러져 보이거나 희미하게 보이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망막 주변부에 있는 점막은 이렇게 그 제거하는데 큰 문제가 없지만, 어, 망막 중심부에 있는 점막 또는 황반주름은 어, 그걸 제거하기가 힘듭니다. 그 점막이 생기는 원인은 우리가 망막에 열공이 있거나 천공이 있거나 또 망막에 이 상처, 망막에 구멍이 나거나 찢어지거나 또 망막에 상처가 생기거나 또 망막에 노폐물들이 쌓이면서 노화로 인한 노폐물들이 쌓이면서 망막 점막의 원인이 됩니다. 망막 점막을 없애는 한약재가 있습니다. 그런 한약재를 복용하면서 어, 침치료를 받게 되면 두께가 많이 얇아집니다. 계속 치료를 받게 되면 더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망막의 두께를 얇게 한다. 가만히 두면 더 두꺼워지고 더 두꺼워지면 더 불편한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어, 치료를 받게 되면 많이 좋아질 수 있는 질환 가운데 하나고, 또 점막증이 망막 전체적으로 있는 경우 한꺼번에 제거가 힘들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제거할 수가 있고, 또 중심부에 있는 경우는 제거가 힘들다. 그렇게 보시고 어, 한약 치료를 받고 침 치료를 받으면 많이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